예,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예, 과거에 비해서 현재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사회는 예, 질적으로나 양적으로 예, 현격, 현격한 차이가 있을 정도로 예, 풍요롭고 안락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풍요와 안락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을 방종하고 예, 나태한 모습들을 나태한 생활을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점차 사회가 발전해 갈수록 예, 사회가 더 좋아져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정반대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을 방종하게 되고 예, 쾌락과 물질주의에 빠져서 예, 방탕한 삶을 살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 물질이 이 사회를 지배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것으로 말미암아 사회 전체에 예, 가치관이 흔들리, 흔들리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아모스서뿐만 아니라 사사기에서도 그 사사기에 등장하는 사람들이 예, 풍요로운 생활 속에서 예, 사람들이 얼마나 하나님 보시기에 쉽게 타락하고 방종한 삶을 살았는가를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배경이 되는 이 아모스서의 배경을 보면 이스라엘이 힘든 시기가 아니라 그 당시에 풍요로운 시기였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당시에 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여로보암 이 세가 통치하던 시대로서 그 시대는 전성기였습니다. 국가적으로 안정되었고 정치적으로 힘이 팽창되는 시기로서 그 주변의 영토가, 영토들을 예, 이스라엘의 영토가 된 것을 볼 수가 있고, 예, 전쟁이 끊임없이 있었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국가가 예, 힘이 막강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이 그토록 소, 소원하러 평화와 안정 속에서 오는 풍요함은 이스라엘을 교만하게 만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모스 육 장은 이스라엘의 심판을 다루고 있는데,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의 죄악에 대해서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이 정당하고 또한 준엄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육 장을 살펴보면 일 절에서 육 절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심판할 수밖에 없는 그 이유에 대해서 자세히 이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칠 절에서는 하나님의 심판이 어떻게 심판을 하실 건지 구체적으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팔 절에서 십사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죄악된 백성들을 향한 자신의 심-, 심판이 얼마나 처절한지를 선포하면서 이 백성들을 왜 심판을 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또 다시 한번 제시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읽었던 일 절 말씀에 보면 아모스 선지자는 절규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모스 선지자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화 있을진저 시온에서 교만한 자와 사마리아 산에서 마음이 든든한 자, 고 백성들의 머리 지도자들이여 이스라엘이 그들을 따르는 도라 하면서 예, 탄식하면서 절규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왜 아모스 선지자는 이렇게 절규하고 있습니까? 누구를 향해서 이처럼 울부짖고 있을까요? 바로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즉 이스라엘 전체 지도, 지도자들이라고 불려지는 그들을 향해서 울부짖고 있으면서 메시지를 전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시온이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자, 사마리아 산에서 마음이 든든한 자, 백성들의 지도자, 예, 그들을 향해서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그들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잘못했냐면, 예, 그들은 각자 자신들의 수로가 난공불락의 요새임을 믿고, 예, 하나님 앞에서 자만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시온산과 사마리아 언덕에서 자신들을 위해서 대저택을 지었고, 또한 유정자로서 올바르게 정치를 하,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예, 백성들을 착취하고, 예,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신들을 위해서 상아로 장식된 침대에서 생활하면서 날, 날이면 날마다 어린 양과 송아지를 잡, 예, 잡아서 최고급의, 최고급의 요리를 먹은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포도주도 마시면서 그냥 마시는 것이 아니라 대접으로 마시고, 또 본문에 있는 말씀처럼 예, 종교 의식 때 사용해야 할 그 그릇들을 사용하면서 예, 거기에다 술을 붓고 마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께 드리는 그 예식에 사용해야 할 집기를 자신들의 향락을 위한 도구로 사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최고급의 예, 향료가 혼합된 기름을 자신들의 일신을 위해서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즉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 자신들이 누리는 부와 영화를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 주신 선물로서 잘못 착-, 착각하고 온갖 향락과 사치와 퇴폐의 길을 걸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을 유정자로 세우셨다고 하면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말씀 위에 바로 서서 바르게 정치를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의 임무가 무엇인지를 잊어버리고 방탕하게 살아간 것, 살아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들에 대해서 진노하십니다. 얼마나 진노하셨으면 하나님께서 당신 자신을 두고 스스로 맹세하셨겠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무엇에 대해서 이처럼 진노하셨냐면, 예, 팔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주 여호와가 당신을 두고 맹세하셨노라. 내가 야곱의 영광을 싫어하며 그 궁궐, 궁궐들을 미워함으로 이 성읍과 거리에 가득한 것을 원수에게 넘기리라 하셨느니라. 예, 내가 야곱의 영광을 싫어한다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성경 원어의 뜻을 보면, 예, 우리 한글 성경에는 예, 하나님께서 영광을 싫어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지만, 예, 원어 성경에 보면, 예, 원뜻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들의 교만을 그야 싫어하신 것이 아니라 정말 소름 끼칠 정도로 싫어하셨고 혐오하셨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얼마나 이들이 하나님 앞에서 방탕하고, 예, 악하게 살아나며 하나님께서 정말 소름 끼칠 정도로 싫어하셨고 혐오하셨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현재의 평안과 물질적 풍요함을 허락하신 분은 하나님이신데 지도자들은 이것을 잊어버리고 자신들의 힘으로 모든 것을 이룬 것이라고 착각, 착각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을 이렇게 십삼 절에 있는 말씀처럼 이렇게 예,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허무한 것을 기뻐하여 이르기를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뿔들을 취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는도라. 예, 자신들의 모든 것으로 우리가 이만큼 이루었다 하면서 예, 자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는 결국 아무것도 아닌 허무한 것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즉 그들이 자신의 힘으로 쟁취했다고 기뻐하는데 이것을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 아무것도 아닌 것을 아무것도 아니고 허무한 것임을 보게 됩니다. 이 허무한 것을 얻고 기뻐하고 있는 이들의 모습이 얼마나 하나님의 관점에서 얼마나 어리석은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을 저버리고 모든 것이 자신들의 힘으로 이루었다는 이 교만이 가득한 지도자들은 백성들의 이익이 아닌 자신들의 힘으로 이루었다는 이 교만이 가득한, 가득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정의와 공의를 무시하고 공법을 바꾸어 악법을 만들고 그들의 외치는 정의는 무고한 사람을 죽이는 독초로 탈바꿈하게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같이 교만한 이스라엘에 대해서 심판을 예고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일으키신 적국인 한 나라에 의해서 이스라엘 전역이 짓밟, 짓밟히게 되는데 사상자가 얼마나 많은지 전사자를 땅에 묻을 수가 없을 정도로 화장을 해야 할 정도이고 또한 이때 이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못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더 이상 이들에게 긍휼의 하나님이 아니라 심판의 하나님이심에 이들이 겁에 질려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이것을 통해서 이 십 절에 있는 말씀처럼 죽은 사람의 친척 곧 그 시체를 불사를 자가 그 뼈를 집 밖으로 가져갈 때에 그 집 깊숙한 곳에 있는 자에게 묻기를 아직 더 있느냐 하면 대답하기를 없다 하리니 그가 또 말하기를 잠잠하라 하고 있는데, 예, 하나님의 이스라엘의 교만에 대한 노여움이 얼마나 크신지를 우리가 말씀을 통해 잘 알 수가 있습니다. 본문 속에 이스라엘 지도자들은 바로 이 점을 잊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베풀으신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방탕하고 지도자, 지도자로서의 역할을 잊어버리고, 예, 악하게 행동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의 지도자를, 이 지도자를 처음부터 하나님의 은혜를 잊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풍요함과 안락함 속에서 그들은 서서히 하나님의 존재를 잊게 되었고 이제 물질과 쾌락이 그리의 삶을 지배하게 되고 이들은 자신의 힘으로 모든 것을 이루었고 앞으로 이루어 갈 수 있다는 착각하는 교만에 빠지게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자신들은 늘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가 깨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자신이 어떻게 이 자리에 서 있을 수 있게 되었는지를 우리가 늘 자각하고 있어야 하고, 또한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 처할지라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바로 서 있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교만을 소름 끼칠 정도로 싫어하시고 혐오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시고, 이스라엘을 향해서 이 심판을 통해 이스라엘을 깨우치시려는 하나님의 마음을 바르게 알고 우리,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예, 사, 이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가운데 주의 은혜가 충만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평안한 시대에 안정적인 삶을 누리는 것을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지 않게 하시고 늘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가 저희 가슴에서 메마르지 않게 하시기를 구합니다. 저희가 추구할 것이 안정과 안락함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임을 늘 기억하게 하시고 오직 세상의 것이 세상의 것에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로 주의 말씀과를 살아가기 원합니다. 주께서 주시는 은혜가 충만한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